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보내던 그 세월은 인간의 욕망 경쟁 시기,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교차하는 영적 훈련장이었습니다. 밀 거둘 때에 르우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발견한 이 가정의 복잡한 영적 내면을 보게 됩니다. 합환채, 히브리어로 두다임, 고대 근동에서 사랑의 열매, 생명과 번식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식물입니다. 이 열매가 사람의 마음 깊은 갈망, 사랑받고 싶은 갈망, 선택받고 싶은 갈망을 상징합니다. 라헬과 레아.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갈망했고 라헬은 자녀의 축복을 갈망했습니다. 각자의 부족함이 서로를 향한 시기가 되었고 시기는 거래가 되고 거래는 다시 갈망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동기를 심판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 가신다는 것입니다. 밤에 야곱이 돌아왔을 때 레아가 나아가 말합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자야 하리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나이다. 억지로 붙잡는 사랑처럼 보입니다. 인간의 사랑이 뒤틀릴 때에도 하나님은 생명의 길을 여신다. 그 밤에 태어난 아들이 바로 잇사갈, 히브리어로 삭스카르 삭보상 대가를 지불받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대가를 지불하며 사랑을 얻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로 열매를 주십니다. 억지로 붙잡으려는 것에서 생명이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생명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기다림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기억하시고 그녀의 기도를 들으셨다. 라헬의 기도는 새로 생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년 동안 묵묵히 쌓여가던 말할 수 없는 소구름 같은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자카르 기억하다는 하나님의 기억은 곧 행동입니다. 기억하셨다는 것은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태어난 아들이 요셉 더하시는 분, 하나님이 계속 더하신다는 축복의 선언, 언약의 흐름을 이집트로 옮기며 이스라엘을 보존할 예비된 메시아적 그림자였습니다. 요셉을 메시아 벤 요셉, 즉 고난받는 구속자의 전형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삶 형제들에게 배척당하고 은으로 팔리고 죽음을 상징하는 구덩이에 던져지고 이방 나라로 내려가 종이 되는 여정은 모두 예슈아의 사역을 미리 비추는 그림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 장 후반부는 메시아적 구원의 선이 고통의 틈 사이로 조용히 자라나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태어나자 야곱은 말합니다. 나를 보내소서. 나의 고향과 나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라반의 집은 축복의 장소이면서도 동시에 속박의 장소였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얻은 것은 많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곳을 떠날 때에 완성됩니다. 메시아는 언제나 떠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아브라함은 떠났고 야곱은 떠났고 모세는 떠났고 제자들은 배를 떠났고 예슈아는 하늘 영광을 떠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바예쩨 그리고 떠나라는 언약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 하나님이 새로운 단계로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사인입니다. 야곱이 돌아가겠다는 말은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신앙의 결단이며 메시아적 흐름이 본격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전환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시기, 경쟁, 눈물, 억지거래, 사랑의 갈망, 소망의 끈, 그 모든 파편들 속에서 하나님은 예슈아의 계보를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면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로 가득하고 때로는 남보다 뒤처진 것 같고 때로는 억울하고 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바예쩨 그리고 떠나로 부르고 계십니다. 새로운 단계, 더 깊은 주님의 품, 더 명확한 부르심으로 이끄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요셉을 준비시키듯 예슈아를 향한 길을 준비시키듯 우리의 내면에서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그리고 충실히 이루고 계십니다.